한국케이블TV 방송협회가 이천십구 년 이 분기 지역 채널 우수 프로그램 시상식을 열었습니다. CJ헬로 가야방송과 대구방송이 보도 분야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 CJ헬로 대구방송은 의료 폐기물이 지역 내 창고와 야적장에 방치된 상황을 고발해 지역사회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었고, CJ헬로 가야방송은 지자체에서 직접 조성한 산업단지의 지반 침하 문제를 집중 보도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
네, 이렇게 지역 밀착형 소재를 발굴하고 또 그거를 취재하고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떻게 해결되는지를 따라가는 게 저의 사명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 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
좋은 결과를 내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지역 채널의 구성원으로서 어, 저희 지역에 있는 소소한 민원부터 시작해서 큰 이야기까지 잘 파헤치고 담아내는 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우수 프로그램 응모전에는 전국 백삼십사 편의 콘텐츠가 경쟁을 펼쳤습니다. CJ헬로 보도 분야 수상작들은 유튜브 채널 대구방송과 경남방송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.